뭐라 표현하기가 힘드네요.
자, 자전거 한 대부터 추첨하겠습니다.
너무 애들한테 고맙고요. 너무 고려대라는 데를 와서 이렇게 행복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합니다.
6695번.
네, 그게 작년에 그 결승전 부분이 기억에 남아가지고 많이 긴장을 하고 나왔는데 그래도 우리 팀의 이제 팀원들이자 애들이 워낙 잘 해줬기 때문에 우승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예. 자, 두 번째 자전거는 바르게 살기, 영주시 바르게 살기 김인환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
예, 저는 이제 팀에서 역할이 따로 있습니다.
7033
그 팀의 역할이 이제 제가 공격하는 것보다 확률이 높은 저희 선수들을 이용하는 게 저의 이제 그 팀의 역할이고 나는 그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.
없습니까? 7033. 아, 예, 축하합니다.
예.
자전거는 우리 주민생활 지원.
무조건 경희대를 이기는 거죠. 한 선수를 뽑기보다는 그냥 계속 경희대를 이기고 싶습니다.
다음 네 번째 자전거 이재욱의 543번.
조금 더 완성도가 높은 팀으로, 예, 그런 식으로 이제 나아가고 싶습니다.